반갑습니다. 지타입니다. 우리 이제 수영복 에스알티 애들 나오잖아요. 이제 그 중에서 미야코랑 사키랑 이제 수유미유가 나오는데, 미야코가 지금 제가 영상본을 날려버려가지고 예, 일단 사키부터 먼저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수사키 같은 경우는 이제 스페셜 발사대 조합이라는 것을 완성시키는데 사용되는 특수 목적의 학생입니다. 이제 스페셜이 주력이 되는 컨텐츠에서 채용하면은 항상 일 인분을 해주는 스트라이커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요 문장이 문제가 되다 보니까 이제 적과 조합을 좀 많이 타는 그런 스트라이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현존 유일하게 스페셜 학생들의 공격력을 증가시키는 스트라이커가 좀 눈에 띄는 그런 학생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엑스로 방어, 공격력, 치명 저항력을 깎는데 그레고리오에서 이제 기믹 파괴하는데 사용하는 학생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소소한 데미지 이런 거랑, 그리고 사실 중요한 건 밑에 있는 거 두 개예요. 해로운 효과 유지력 증가랑 그 다음에 스페셜과 자신의 공격력 삼십 점 육 퍼센트가 이렇게 증가를 하면서 supporting을 할 수 있으면서 어느 정도 이 약간 숟가락 딜로 이렇게 툭툭툭 쳐주기까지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학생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아, 요 사용 소재를 좀 보시면은 좀 근데 비싸요. 볼프세크 강철을 먹고 그 다음에 아틀란티스 메달 이 이 세대 오파츠까지 서브를 먹게 되면서 육성을 하는데 약간은 애로사항이 펼쳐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신뢰가 S고 뭐 서브 장비를 끼고 있다, 뭐 이 정도만 머릿속에 넣고 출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이엑스의 공격력과 방어력 저하에 이제 실제 댐증 관련된 이런 게 얼마 정도가 될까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곧 시인의 그레고리오가 오잖아요. 토먼트 기준으로 한번 얘를 비교를 해보면은, 자, 기본적으로 토먼트의 기초 스펙은 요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공격력 오천, 방어력 천, 뭐 치명 저항력이 이백이 있는데 이걸 이제 이십 퍼센트를 깎고 나면은 요 정도의 수치가 나옵니다. 공격력은 사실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방어력이 감소율이 좀 떨어졌죠. 그래서 우리의 칼이 오 퍼센트 좀 더 잘 들어간다, 뭐 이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치명 저항력 이건 이제 치명타 확률인데 이 퍼센트 크리가 더 잘 뜬다. 뭐 이건 사실 체감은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이제 수사키의 이엑스가 체감이 되는 부분은 요 방어력 감소다라고 이제 머릿속으로 넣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런 수치적 디버프만이 그레고리오에서 주력으로 일하는가 하면은 또 그건 아닌 게, 이건 이제 그레고리오의 기믹입니다. 성자들의 종이라는 걸 해가지고서 해로운 효과에 따라서 성가대와 자신에게 효과가 적용되는 건데, 우리의 목표는 요 초록색을 맞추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디버프를 세 개 보유하고 있는 수사키가 디버프를 관리하는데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런 기믹 관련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수사키가 사용이 되는 거다. 그러면은 이제 단순하게 저런 디버프를 싸는 학생에서 그치는가 라고 보면은, 우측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일곱 마리가 있죠. 근데 여기 이 수사키가 여기 있는 일곱 명을 다 때리는 것을 보아 범위가 대충 요만치 될 텐데, 이런 모모이 정도 되는 범위의 그런 공격을 이제 본인이 타수를 툭툭 때리면은 이런 식으로 쏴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서브 딜러의 역할도 할 수 있는데, 그럼 그 데미지가 이제 어느 정도 되냐라고 보면은 전삼 기준으로 대충 데미지가 요만치 나옵니다. 백오십만, 칠십육만. 근데 이제 대충 이엑스 스킬 돌리고 뭐 하고 하고 하면은 오십 초마다 발사하기 때문에 오십 초마다 대충 데미지 이백이십만짜리 스킬을 발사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달당 쏠 때마다 한 이십만 정도씩 차이가 나는데 이십만 정도. 근데 그레고리오 토먼트 체력이 이억 이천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뭐 사실 이백이십만 한 사이클 해가지고 쏴봤자 그렇게 막 도움은 크게 안 된단 말이죠. 어, 그렇다 보니까 그냥 아, 이 정도 데미지가 그냥 있는 거구나, 그냥 대충 이렇게 머릿속에 넣고 말면 됩니다. 기본 스킬 같은 경우는 전무 일성과 전무 삼성이 크게 차이가 없다. 중요한 건 사실 이겁니다. 서브 스킬 스페셜과 자신의 공증 삼십 점 칠 퍼센트, 이제 요 녀석이 사실 주력이긴 해요. 왜냐면 이제 그레고리오 같은 경우는 전투의 특성상 스트라이커를 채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수신호도 빠지게 돼요. 애초에 토먼트랑 insane 공격이 신비기도 하고 스페셜한테 적용이 안 되는 수신호의 힘이 빠지면서 주력이 이제 스페셜 딜러가 되는데, 그 스페셜 딜러를 유일하게 버프할 수 있는 게 현재, 현재로서는 수사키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나기사랑 미노리가 주력이 되는 그레고리오 총력전에서 수사키가 이런 공증 삼십 퍼센트에 굉장히 이 많이 필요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공증 삼십 퍼센트가 차이가 어느 정도 나냐라고 생각을 하면은 오른쪽이 이제 버프를 끄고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사키가 없기 때문에 반각도 안 던진 건데, 보시면은 이제 팔백칠십팔 퍼센트 기본적으로 사 코스트짜리를 던졌을 때 데미지가 대충 한 요만큼 차이가 나죠. 한 삼백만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칠 코스트 풀로 던졌을 때가 거의 한 사백육십만 정도가 차이가 나게 되죠. 이렇다 보니까 수사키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데미지 차이가 굉장히 크게 요동치기 때문에 그레고리오에서 웬만하면은 여러분들이 총력전을 할 때 있어서는 수사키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 미노리 때문에라도 어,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됩니다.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토먼트에서 출전 가능성이 있냐라고 보면은 이제 시가 비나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이제 대충 그나마 사용되는 곳을 여기 찾아본 게 여기 시가 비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칸나랑 카린이 주력으로 나오게 되잖아요. 어느 정도 스페셜의 도움을 많이 받는 그런 총력전이어서 시가 비나에서 되게 많이 채용을 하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대충 어느 정도 좀 비율이 나오죠. 그래도 설거지에서는 나름대로 많이 채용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대충 여기는 대결전이고 여기는 총력전이다 라고 그냥 머릿속에 넣어놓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수사키 같은 경우는 여러모로 그냥 쓰라면 잘 씁니다. 아무래도 이제 스페셜에 딜증을 넣고 그걸 통해서 좀 더 스페셜 위주의 조합을 짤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이 추가돼가지고 뭐 좋긴 한데 이게 아무래도 그런 류의 총력전은 사실 그레고리오가 현재로서는 유일하기도 하고, 어, 그리고 비나 같은 경우에서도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은 뭐 상관없지라는 느낌이긴 해가지고 사실 그렇게 막 무조건 있어야 되냐 하면은 그레고리오를 위해서라면은 있어야 되지만 그게 아니면은 필요 없다, 뭐 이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인세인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단순 설거지를 위한 픽이라고 하면은 그쪽에서랑 비교하면 없어도 되긴 해요. 왜냐면은 인세인 같은 경우는 그냥 아루를 발사해도 되는 거고, 그리고 굳이 수사키가 없다고 할지언정 설거지라는 부분에서 그렇게 막 힘든 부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인세인이라든가 설거지를 막 급하게 해야 되는 입장이라면은 굳이 필요 없고요. 어, 그리고 제가 이제 뭐 따로 여-, 설명은 안 했지만 여기서 이 공증이라고 하는 게 티에스 관련돼서는 그렇게 막 효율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수사키랑 플러스 티에스를 사용하는 것만 주의하면은 그냥 범용성 있게 좀 쓸 수 있는 그런 스트라이커니까 한번 이번 시즌에 뭐 그레고리오 토마토를 할 거라든가 뭐 이제 그런 거에서 진행해 보실 거면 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거르시고 수나코 뽑으시면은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수사키 성능 청문회, 성능 청문회였고요. 다음 시즌은 이제 미야코랑 미유 해가지고서 두 가지 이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비나에서 이렇게 채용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 분 다 많았기 때문에 대부분은 수사키 없이 하는 분들이 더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뭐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대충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넣어놓고 가면 된다. 마지막만 다시 녹화할게요.